날에 아버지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사랑하는 주님의 사랑하는 종들, 사모님들 하나님 사랑해 주셔서 금년 1년 동안도 하나님이 은혜 안에 살게 하시고 이 귀한 시간까지 은혜 안에서 은혜 예배에 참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항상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고 저희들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앞으로도 하나님이 저희들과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인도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본문이 조금 제가 다 짚지 못했는데 내가 한 서너 절 더 읽겠습니다. 17절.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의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며 이스라엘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를 옮겨가매 구름 기둥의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서니 저쪽에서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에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아멘. 네. 여러분, 이 땅에 어린아이가 태어날 때 여러분 울으면서 태어납니까? 웃으면서 태어납니까? 소리 없이 태어납니까? 제가 책을 보니까 간호사들이 강조한 걸 보니까 간호사들이 어린아이를 태어난 아이를 볼 때마다 울지 않고 태어난 사람을 보지 못했다. 또 웃으면서 태어나는 아이도 보지 못했다. 그저 아무 소리 없이 태어나지도 않는 아이도 보지 못했다. 사람은 누구나 태어날 때 울으면서 태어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이 이 땅을 자기의 형상대로 이 사람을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죄악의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어린아이가 이 땅에 태어날 때에 그것 때문에 운 것은 아니겠지만은 어린아이가 태어날 때는 제 생각에는 그래요. 어머니의 뱃속에서 아무 저항을 받지 않고 그 따뜻한 뱃속에서 지나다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기온의 차이를 느끼지 않았을까? 그것 때문에 어린아이가 놀라 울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부터 아버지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이 땅에서 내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적응하여 나가는 데는 싸우지 않고는 살 수가 없어요. 어떠한 세력과 어떠한 누구하고 무엇하고 나 자신과 나 자신끼라도 항상 싸우면서 고통 속에서 사는 것이지. 사람의 차이가 있어 그 사람의 환경과 그 차이에 있을 뿐이지 누구나 다 근심과 걱정과 괴로움 속에서 사는 세상이 이 세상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어려움의 세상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에게 이렇게 웃으면서 살 수 있는, 참 마음에 감사를 하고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셨는가? 우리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부르시지 아니하셨더라면, 하나님 나를 자녀로 삼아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어떻게 살았을까? 어려운 세상에 살면서도 늘 그 생각만 하면 하나님 앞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택하여 불러주신 걸 생각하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 이 세상은 너무나 괴롭지만 여러분은 특별히 우리가 앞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마는 너무나 어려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하게 되는데 출애굽하기 위해서 우리들 450년 동안 종살이하는 그 이스라엘 민족들의 고통이 얼마나 컸습니까? 그러나 애굽 사람들은 그를 종살이를 부려먹는다고 좋기만 했겠습니까? 그런 그들 나름대로 그들도 괴로웠을 거예요. 아무튼 환경의 처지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느끼는 것은 다를 수 있지만은 고통과 괴로움은 똑같은 것이다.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냅니다. 모세가 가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근절 해방시키기 위해서 바로 앞에 나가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이것을 10가지 재앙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내려가면서까지 이 바로의 마음을 움직여서 다시 나가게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변하게 하고 또 막 나가게 하고 변하게 하면서 10가지 재앙 마지막 재앙까지 내려갑니다. 뒤에 잘 안 들리나요?
예, 안 들려요.
잘 안 들려?
예, 예.
마이크 가까이 대.
잘 들려?
아니, 안 들려.
안 들려?
예, 예.
그래서 이제 잘 들려요?
아멘. 아멘.
<laughs> 예. 예. 바로 앞에 나간 모세가 마지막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지 않았지만 마지막 재앙, 10가지 재앙, 장자를 죽이는 재앙이 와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미리 이야기를 전합니다. 하나님은 너희가 이 말씀을 듣고 듣고 준비할 것은 한 1년 된 어린 양을 택하라. 어린 숫양을 택하고 염소를 택하든지 양을 택하여 이걸 준비했다가 한 마리 양을 가지고 한 식구까지 먹지 못할 정도에 남으면 이구가 적으면 이웃 사람까지 불러들여서 모아서 그 음식을 먹되 삶아서 먹지 말고 그것을 구워 먹어라. 구워 먹되 그것을 다 먹지 못할 때에는 그것을 불에 태워 다 없애라. 그리고 그것을 먹되 너희들은 모든 옷을 입고 신발을 신고 허리띠를 메고 지팡이를 가지고 그것을 먹되 그 밤에는 절대로 문 밖에 나오지 말고 양을 잡되 잡아서 그 피로 너의 좌우의 문설주 문지방에 피를 바르고 너희는 들어가서 양을 구워 먹으라고 했어.
그날 밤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뭘 하셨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피의 문지방에 피가 없는 집만 넘어서 애굽 피 없는 집, 애굽 사람들의 집만 찾아가 애굽 사람들의 장자를 바로의 장자로부터 마지막 서민의 장자에 이르기까지 그 애굽 사람들의 짐승의 첫 새끼까지도 다 죽임을 당했어요. 그 밤에 그들은 죽임을 당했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기를 먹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 다음에 그 바로의 입에서는 우리가 못 살겠으니 나가라. 이스라엘 백성들 쫓아내듯이 내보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좋아라 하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나올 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살았다고 했지만 나와서 보니 그 길이 힘들기가 어렵지 너무나 어려웠어요. 도저히 그들이 가지 못하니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너희들은 불 기둥에 구름 기둥이 바라보고 너희는 가라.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서늘하게 하시면서 그들을 인도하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해서 어둠이 없게 그들을 인도하시면서 애굽에서 하나님의 저는 가나안 복속까지 인도하는 길은 너무나도 어렵고 힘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여기에서 무엇을 볼 수 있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인도하셨는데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제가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출애굽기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행하사 낮에는 구름 기둥을 밤에는 구름 기둥을 인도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들은 누구 하나 그러면서도 불평하고 불만하고 가다 보니 그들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하나님께서는 미리 그들을 가다가 바로 3일 길밖에 안 되지만은 그 길을 돌아서 돌아서 며칠 걸어서 가게 만들어. 그래가지고 길을 모르게 했어요. 다시 애굽으로 돌아오지 못하게. 그랬는데 가다 보니 홍해가 가로막혔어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거기에 진을 치라고 모세를 통해 명하십니다. 무엇입니까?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셔서 그 뒤를 따라가게 했다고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 오늘 여러분, 왜 이스라엘 백성 내보내서 그들을 보내지? 왜 하나님의 애굽의 바로의 마음을 또 완악하게 하셔가지고 그 길을 따라가게 하셨느냐 이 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바꾼 소리를 듣고 이 애굽 군대 소리를 들으면서 아우성소리를 들으면서 겁이 나가 이제는 죽었다고 야단입니다. 우리가 죽을 데가 없어 끌어내가지고 여기다 죽이냐고 오히려 모세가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장자를 죽이는 그 해방을 시킨 기쁨으로 나와놓고도 또 이 어려움을 당하니까 또 불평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인도하시면서 그들이 불평. 하나님은 그 구름 기둥이 하나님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이 뒤로 옮기시면서 불기둥과 구름기둥도 이스라엘 진의 뒤로 물러갔더라고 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그러셨습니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뒤에서 앞에는 갈 곳도 없고 뒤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애굽 백성이 따라오고 있고 아우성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지를 않는 거예요. 그들은 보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바라보고 따라왔는데 앞에는 구름기둥 불기둥도 없고 이와 같이 가면 홍해만 가로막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명합니다. 너는 들고 온 지팡이를 들어 이 홍해 바다를 들어 손을 펴라. 모세가 하나님 명에 따라 그 지팡이를 들어 홍해 바다를 가르치니 하나님의 광풍을 일으켜가지고 그 바다가 갈라지지 않습니까? 육지같이 갈라지는 그 바다 속에 그 바다가 싹 바람에 말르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길을 따라 건너가게 하십니다. 하나님 왜 뒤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그 군대와 애굽 군대가 와가지고 따라가려고 하니 하나님 불기둥 불기둥 가로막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진 앞에는 불기둥이 서 있어서 뒤에서 불을 비춰주니까 훤하게 건너갔는데 애굽 백성 있는데도 애굽 있는 데는 깜깜한 밤 구름까지 가로막아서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뜨겁도록 그토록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들을 건너놓은 바로 하나님 다시 바로의 그 진들을 완악하게 하시고 따라서 이스라엘 뒤를 따라 홍해 바다 들어갑니다. 다 들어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바로 모세에게 너는 그 지팡이를 다시 들어 바다로 손을 펴라. 홍해 바다가 합해가서 그 순간에 애굽 백성의 그 많은 마병과 그 군대들이 완전히 홍해 바다에 수장으로 한 사람 남기지 않게 다 죽고 말았습니다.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그 형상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형상을 건져내 주시고 우리는 다 건져왔는데 그 군대가 눈앞에까지 따라왔는데 하나님 그 순간에 물로 합쳐가지고 다 죽여버렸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인도하셨습니다. 그랬는데 이스라엘은 아직도 감사할 줄을 모릅니다. 이제는 왜 우리를 인도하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없느냐고 불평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느냐고. 그들은 가면서 가다 보니 배고프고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메추라기와 만나를 보내면서 밤새도록 이슬을 내리게 하시고 거기다가는 밤에 낮에 그 이슬이 굳어가지고 다 양식이 만나가 됐어요. 그 백성들을 보내서 아침에 일찍 나가서 거두게 하고 식구대로 그 인원수대로 따라서 거둬 먹게 합니다. 밤에는 메추라기를 보내가지고 실컷 고기를 먹게 하시고 낮에는 아침에 밤에 이슬을 내서 아침에는 거두어서 만나로 먹게 하셨지만은 그들의 앞에는 조금만 어려워도 불평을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너무나 감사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 앞에 너의 하나님은 너를 지켜 싸워 이기게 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럼에도 그 말씀을 믿지 못하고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그 이스라엘 백성이겠습니까? 오늘 나는 아니겠습니까? 내가 그 중에 처했을 때 나는 뭐라고 했을까요? 오늘 백성들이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은 그것뿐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으로 보고 체험하는 신앙으로 만족하지 아니하십니다. 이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좀 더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믿음, 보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보고 들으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대로 믿고 나가라. 행하라고 하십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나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지켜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가 나를 따라오기만 하면, 나를 믿고 나가기만 하면, 내 말을 믿고 따라오기만 하면 나는 너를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는 수없이 이 말씀들 백성들에게 나 같은 죄인을 택해서 구원해 주신 것을 생각하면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귀한 사명을 맡겨주셔서 하나님의 피로 값주고 산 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을 목양하게 해주셔서 적게는 20년, 30년, 40년, 50년까지 목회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저는 48년 6개월을 목회를 했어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토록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구하셔요. 사무엘이 하나님께 사무엘 성서를 보면은 사무엘 때 뭐라고 엘리 제사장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이합니까? 엘리 제사장의 아들이 누굽니까? 비느하스, 홉니와 비느하스 두 사람의 아들입니다. 비느하스, 홉니 그 두 아들이 뭘 했습니까? 아버지는 늙었는데 그 수정대 제사니까 하는데 그들이 뭐하고? 이같이 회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 데려다가 음탕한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가? 죄를 범하지. 하나님 앞에 드릴 제물을 가져와서 제물을 가지고 고기들을 갖다가 하나님 앞에 드리기 전에 그들은 갖다가 먼저 먹고 싶은 대로 좋은 걸 갖다가 자기들 먹습니다. 이것을 보는 백성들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또 하나님이 그를 보고 어떻게 하나님 노여워하셨어요? 도저히 있을 수가 없어요. 도저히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그렇죠? 이 엘리야같이 블레셋 군대들 동원해가지고 블레셋 군대들이 그들을 물려 싸우는데 그 나가 싸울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대로 놔둬버렸어요. 하나님께 법궤가 그때 빼앗겨버리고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겨버렸어요. 이스라엘 백성에는 인도자의 생명입니다. 그 하나님의 법궤를 블레셋 군대에게 빼앗겨버리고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합니다. 90세 노령에 된 이와 같이 엘리는 제주 지팡이에 들고 있다가 이 사실을 법궤를 빼앗겼다는 소리를 듣는 순간에 놀라가지고 그만 뒤로 의자에 넘어져서 그대로 죽고 맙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지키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이렇게 연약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그때의 후계자 삼손을 불러서 삼손을 그에게 제사장 맡깁니다. 삼손이 이스라엘 이끌어가는 사무엘이 이스라엘 이끌어가는데 사무엘이 뭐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는 안 되겠다. 뭐라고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세워놓고 그 죄악을 보고 그 어려운 참상을 보고 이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을 모아놓고 한 말입니다. 사무엘상에 보면은 제사장으로 사무엘이 이루면서 3장 7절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호와를 진실로 여호와께로 돌아오려거든 너희가 진실로 여호와께로 돌아오려거든 이 이방신을 버리고 아스다롯을 폐하고 너희들은 하나님께 마음을 하나님에 향하고 들어오라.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모든 죄를 뉘우치고 아스다롯의 우상을 버리고 이와 같이 하나님에게 마음을 향하여 회개하고 돌아오고 사무엘이 너무나 고맙고 감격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미스바 광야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기도하자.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모여서 금식하고 기도한다 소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소리에 들렸습니다. 자, 우리가 들어가자. 그들 가서 치자 하고 올라올 때 하나님의 군대 이스라엘 백성이 그 소리를 듣고 삼손에게 이제 사무엘에게 말하기를 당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가서 싸우겠습니다. 하가 나가서 싸울 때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군대가 들어오기 전에 그들 의해 블레셋 군대에게 불에 의해 우레를 들으면서 왕왕을 시키면서 불안을 견디지 못하게 하시면서 불로 쳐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래 들어가서 무사히 그들을 물리치고 들어옵니다. 사무엘이 너무나 감격했습니다. 너무나 감격. 하나님 앞에 그들로 범한 했을 때, 죄인 됐을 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연약해서 법기까지 빼앗기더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니 하나님께서는 풀을 대신해서 싸워주셨더라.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겼습니다. 사무엘이 너무나 기뻐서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 말합니다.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돌을 취하여 들어다가 여기에 하나님이 그 여섯 생과 미스바 새 사이에 돌을 하나 세워놓고 하나님이 여기를 인도하셨다. 에벤에셀이야 이런 말을 합니다. 이제 에벤에셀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와주셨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와주셨으므로 오늘 우리가 크게 승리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기 전에, 부활하시가지고 승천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사명을 이스라엘 제자들에게 그 12 제자들이 광박고 복음을 전했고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르렀어. 우리가 이 복음의 능력을 힘입어서 여러분들 평생 동안 하나님의 양들을 위해서 헌신했어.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에벤에셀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진정으로 하나님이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으로 믿는다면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 아닙니까?
아멘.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370장을 한번 찬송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370장 찬양을 우리 같이 한번 정말로 뉘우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번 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강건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벌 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아멘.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 주위에는 너무나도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혼란하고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오늘까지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 믿고 나가는 자에게 하나님, 내가 너를 위해서 싸우리라, 내가 너를 결단코 버리지 아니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오늘까지 여러분, 저는 목회하면서 금년 같은 해를 처음 봤어요. 처음 보는 것 느껴요. 왜? 이달 금년 첫 주일이 1월 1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일이 또 12월 31일입니다. 시종 처음 예배로 시작해가지고 예배로 마치는 금년입니다. 저는 그 오래 목회를 한 것 같지만은 이런 것을 내가 느낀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오늘 너무나도 참 감격스러운 한 해 살고 있습니다. 어려움도 많았지만 이 시간까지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앞으로 한 해 더욱 은혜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에벤에셀로 인도하신 하나님, 앞으로 사랑하는 주의 종들 아버지 평생을 인도하여 주시고 그 가정과 자녀들에게 이 나라 이민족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함께해 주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해 주옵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